자, 여러분 또 10개, 10개 또 빨리 합시다. 자, 여러분 1번 문장을 한번 보세요. 자, 은다을에 또 선생님이 최대한 맞출 거예요. 은다을. 맞죠? 자, 그들은, 아이고. 그들은 탑승했어. 그리고 찾았어. 이렇게 동사가 두 개가 나와요. 맞죠? 그들은 탑승했어. 이번엔 기차를이 아니라, 기차에? 그런데 여러분 탑승하다는 기차를이에요. 기차를. 은다을에 맞출 거기 때문에 이건 그냥 한글일 뿐이에요. 그들은 탑승했어 기차를 이렇게 쓸 거예요. 그리고 찾았어 자리를 이렇게 되겠죠. 그들은 되죠. 여러분 탑승하다가 board가 있어요. board. 요거 있죠. 요거 뭐 맞죠? 과거니까 board ed를 붙여줄게요. They boarded the train 이렇게 쓰면 됩니다. 맞죠? 은다를 썼죠, 여러분. 맞죠? 이거 한글일 뿐이에요. 그냥 여기다가 만약에 여러분이 to를 쓰면 그 문법상으로 틀려요, 여러분. They boarded the train. 자, 그리고 자리를 찾았죠, 여러분. 자리를 찾았다. 그러면 and를 한 개 써줘야 돼요. 또 왜 동사 두 개 나오니까, 맞죠? 찾았어요. 뭘 찾았어요, 여러분? 자리를 찾는데 얘들아 그들의 자리겠죠? 그들의 시트. 맞죠? 요 SS 여러 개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죠? 2번 한번 보세요, 여러분. 그들은 즐겼어요. 레드 와인 한 잔을. 이렇게 은다을이 될 거예요. 맞죠? 요거는 요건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들어가겠네. 그들은 즐겼어요. 즐기다, 즐기다에 ed가 붙어 즐겼어요가 되겠죠. 한 잔, a glass죠. Glass, a glass of wine, red wine이네. Red wine, 맞죠? Red wine. 이렇게 하면 한 잔의 레드 와인을 즐겼어요가 됐어요. 근데 뭐랑 얘들아? 식사와 함께니까 with a meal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여러분. 이 meal 식사. 우리 밀키트를 하잖아, 맞죠? 다음 밑에 거 한번 볼까요? 시원한 바람이 여기 은는이가 맞죠? 은는이가 채웠어요. 맞죠? 채웠어요. 뭐를 채웠어요? 공기를. 이렇게 은다을 만들고 맞죠? 모두를 상쾌하게 했어요. 시원한 바람이 상쾌하게 해줬어요. 모두를. 이렇게 은다을이 두 개가 연결이 되겠죠. 해보겠어요. 자, 시원한 바람부터 쓸까요? The cool wind 하지 말고 우리 breeze 하겠어요. 됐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런 단어 쓰면 뭐 한번 보고 맞죠? 두 번 보고 하다 보면 외워지니까 the cool breeze 맞죠? 채웠다. 우리 fill 있잖아. fill 맞죠? fill. 우리 음료도 리필 하잖아. 맞죠? 이 채우다예요. 근데 채웠다니까 ed 붙일게요. Fill the air. 맞죠? 이래 공기를 채웠어요. 됐습니까? 그리고 선생님 이거 그대로 한번 다시 써볼게. 그리고 시원한 바람은 뭐 했어요, 여러분? 상쾌하게 해줬어요. 상쾌하게 하다가 refresh가 있어요.
Refreshed. 맞죠? 누구를? Everyone. 이렇게 하면 되잖아, 얘들아. 여러분 잘 보세요, 이거. 선생님이 뭘 보여주려고 하냐면 and 있죠, 여러분. 맞죠? The cool breeze가 똑같잖아, 지금. 그래서 선생님 이거 두 개 다 없애줄 거예요. 없애주면서 어떻게 하느냐면 refresh에 이 ed를 이 과거를 얘를 없애면서 이걸 ing로 바꿀 거예요. 여기서는 분명히 모두를 상쾌하게 해줬다라는 동사였잖아. 근데 이렇게 하고 나면 이 문장이 어떻게 변하냐면 보세요. 이렇게 하면 보세요. 자, 시원한 바람이 공기를 채웠어. 콤마 찍어주면서 모두를 상쾌하게 해주면서가 돼요. 이게 뭐뭐 하면서가 돼요. 뭐뭐 하면서 모두를 상쾌하게 해주면서 이렇게 된 거예요. 동사였다가 ing가 붙으면서 동사가 아닌 아이가 되는 거예요. 요거 선생님이 나올 때마다 몇 번 더 해줄게. 4번. 예술가는 주어죠. 만들었어요. 동사죠. 뭐를? 걸작품을. 이렇게 은다 을이 될 거예요. 맞죠? 정교한 디테일을 가지고 선생님 또 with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쓸게요. 예술가는 artist 쓰면 되겠죠? The artist. 만들었어요. 여러분 제일 쉬운 거 뭐 있노, 얘들아? made 아니면 created 하면 되겠죠? 예술품이니까 그래도 create에 ed 붙이겠어요. 만들었어요. 여러분 대작, 걸작이 여러분 masterpiece입니다. master 이렇게 하면 그 예술가는 걸작을 만들었어요. 정교한 디테일이죠, 여러분. 일단 내가 with를 쓸게. 그러고 여러분이 정교한 디테일을 쓰면 돼요, 여러분. 디테일은 셀 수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 S 붙였어요. 맞죠? 이제 정교한을 써야 되는데 이것도 선생님이 오늘 어려운 단어 쓸 거예요. Intricate이라는 동사가 있어요. 아니, 형용사가 있어요, 여러분. Intricate, intricate. 됐어요? 정교한, 정교한. 요렇게 요런 단어 한번 외웁시다. 다음 5번. 그녀는 따랐어요. 맞죠? 뜨거운 수프를. 그릇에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들어가겠지? 그리고 제공했어요. 이 제공했어요만 쓰면 안 돼요. 여기다가 제공했어요. 그것을이라는 을을 해줘야 돼요. 은다 을 동사기 때문에 없으면 여러분들이 집어여야 돼요. 됐어요? 자, 그녀는 she. 따르다가 뭐죠? 따르다. Pour 있죠? Pour. Pour. 거기다 뭐 써야 돼요? ed 붙여야지, 얘들아. 맞죠? 이 쏟다, 쏟아 붓다 이런 뜻이 있잖아, 얘들아. 이게 부었어요. 따랐어요. 부었어요. 붓다. 붓다가 훨씬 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좋겠다. 그녀는 부었어요. 뜨거운 수프. The hot soup.
맞죠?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어디다가 이제 이게 여러분 괄호 아닙니까, 여러분? Into the, into the 하지 말고 into a 합시다. 그릇이니까 참 무슨 그릇인지 뭐 into a bowl 이러면 됩니다, 여러분. Into a bowl. 따로 고니까 요 and가 있어요, 여러분. 숨어 있죠, 여러분. 그리고 제공하다가 여러분 우리 음식 서빙하다라고 하죠. 맞죠? Serve입니다. Serve. 그러면 과거 썼지? 이것을 만들어 줘야 돼요, 여러분. 요 지금 hot soup를 담았잖아. 그 hot soup를 제공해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렇게 문장 끝내주면 안 돼요. 다 을 동사기 때문에 을을 써줘야 돼요, 여러분들이. 됐어요? 다음 6번. 6번은 여러분들이 은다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를 뭐로 만들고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볼까요? 그들은 이런 애들은 다 필요 없어요, 여러분. 이런 애들 제일 뒤로 가야 돼요. 왜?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참여했어요. 요가 수업을, 요가 수업에 이런 식으로 해야 되겠죠. 자, 그들은 they 참가하다가 뭐죠, 여러분? Attend 있죠, attend. Attend인데 참가했다니까 ed를 붙였어요. 선생님, 요가 클래스에 요가 맞죠? 요가 클래스 이렇게 했잖아, 얘들아. 자꾸 to 쓰고 싶어요, 선생님. To 쓰면 안 되는 이거 은다 을 동사예요. 은다 을 동사라서 to 쓰면 안 돼요, 여러분. They attended. 그리고 잘 모르겠으면 99.999%는 다 은다 을이에요, 여러분. 전치사 잘 안 씁니다. 됐어요? 그들은 참석했어요. 요가 클래스. 이제 to가 나와야지, 얘들아. 휴식시키기 위해서가 뭐예요? 휴식시키다. 여러분 제일 쉽게 쓰는 휴식시키다. Relax 있죠, relax. 알죠? Relax 뭐와 뭐를 어? 뭐와 몸을 마음 minds and bodies. 이렇게 쓰면 되겠죠. 됐니? 다음 그는 관찰했어요. 어? 상황을인데 얘들아. 아이고. 상황을인데 이 구석에 서서 있죠. 이거 섰다라는 동사죠, 이거 지금. 그는 섰어 방구석에. 그리고 관찰했어 상황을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 그는 섰어 방구석에. 맞죠? 이거 은다 어디에? 은다 을 이렇게 두 개가 붙였죠. 은다 어디? 그리고 은다 을 이렇게 두 문제가 붙은 거예요, 여러분. 자, 그는 섰어. Stand의 과거니까 stood죠. 어디에 얘들아? 어? 저 구석이 뭐예요? In the corner 아닙니까, 여러분? In the corner. 어제 방이니까 of the room 하면 되겠죠? Of the room. 됐어요. He stood in the corner of the room 했죠? 맞지? 그리고 he 할게요, 선생님이 또. 잘 보세요. 관찰하다가 얘들아 뭐니? Observe 아닙니까? 근데 과거니까 observed 쓸게. 상황은 the situation이잖아. 맞지? 요 선생님이 이렇게 썼는 눈치 빠른 사람들은 이미 알 거예요, 여러분.
And 없애고 he 없애고, 맞죠? observe에 ed 없애면서 이걸 안동사로 바꿀 거예요. 지금은 동사지만 동사 아닌 걸로 바꾸면 돼, 여러분. 관찰하면서가 되는 거예요. 됐어요? 그는 섰어, 방구석에 상황을 관찰하면서 이렇게 썼어요, 선생님이. 됐어요. 두 번 했어요. 앞으로 10번, 20번 계속 해줄게요. 다음 8번. 은다을 어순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고쳐보세요. 딱 은다을이죠, 지금. 그들은 지구의 생태계를 공부했어요. 과학 수업에서 이렇게 들어가면 되잖아. 맞죠? 그들은 they 공부했어요. 과거 써줘야 되겠지? 뭐를? 지구는 항상 the가 붙어요, 여러분. 지구인데 지구의 해줘야 되겠죠. 지구의 생태계가 뭐죠, 여러분? Ecosystem. S 붙여놓을게요. 어디서, 여러분? 어디서? 어디서? 과학 수업에서. In the 해도 되지만 in their 할게요, 여러분. 그들의 과학 수업이죠. 선생님 자꾸 소유격 많이 쓰죠. 맞죠? 선생님 the보다 소유격 많이 씁니다. In their science class 이래 하면 되겠죠. 됐어요. 다음, 그는 자신의 생일 선물로 비싼 시계를 샀어요. 아유, 쉽다 쉽다. 그는 샀어요. 비싼 시계를. 요거 전치사 as로 들어가면 되겠네요. 자, 그는 he 샀어요. Bought, buy, bought, bought 있죠. 뭐를? 비싼이죠, 비싼. 그리고 시계는 셀 수 있어서 an을 붙일 거예요. 왜? Expensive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a가 아니라 an을 붙였어요. 아, 에, 이, 오, 우 발음으로, 아, 에, 이, 오, 우 발음으로 시작하면 a가 아니라 an을 붙여야 돼요. An. He bought an expensive watch. 맞죠? Watch. 선물로서 as 쓴다 했죠, 여러분? As a 선물이니까 a 붙였어요. Birthday gift. 이렇게 쓰면 되겠죠. 뭐가 빠졌죠, 지금? 뭐가 빠졌어요? 자신의 생일 선물로. 자신의가 빠졌죠. 자신을 위해서 쓰면 되죠, 여러분. For himself. 이렇게 써보면 되겠죠. 맞죠? 이렇게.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그럼 자신이 썼다, 선생님이. 다음 10번. 또 은다을 어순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녀는 요런 건 다 위에서니까 뒤로 가겠죠, 여러분. 자원봉사를 했어요. 자원봉사하다라는 자동사가 있어요, 여러분. 혼자 쓰는 동사. 그녀는 자원봉사했어요 하고 안녕 끝났어요, 이 문장은. 그러면 이거는 또 지역병원에서라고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 맞죠? 오케이. 이거는 은다 동사예요. 은다 을이 아니라 은다 왜, 언제, 어디서, 어떻게 동사예요. 그녀는 she. 여러분, 자원봉사하다 이게 다 한다 이게. 중학생들도 한다 이거. Ed 붙였어요. 과거라서 volunteered. 됐어요. 어디에서? 지역병원에서죠, 여러분. 요새 선생님이 초등 문법 강의 수업에 올리고 있어요. <laughs> 여러분. 이게 전치사 at입니다. At. 그죠? At the hospital인데 지역이니까 local 집어할게요. Local hospital. 됐어요. At the local hospital. 이를 하고 이제 필요한 사람들 돕기 위해서인데 일단 to help를 쓸게요, 선생님이. Help고 이런 표현 잘 알아두세요, 여러분. Help people 아이고, 아이고, 잘 안 쓰지나. People in need라는 표현이죠, 이거. 맞죠? 요거 도움이 필요로 하는 그게 요 표현을 좀 알아두세요. 여러분 자주 쓰는 표현이니까. 그리고 이때 여러분 잘 보세요. People 대신에 선생님이 앞으로 또 자주 쓸 게 있어요. Those를 씁니다. Those. 됐어요? 뭐 어떤 뭐뭐 하는 사람들 한다고 선생님이 people who 안 써요. 거의 those who를 쓸 거예요. 같은 말이에요, 여러분. 뭐뭐 한 사람들. 됐어요. 그래서 those in need 이렇게 씁니다.